5-4 마음이 몸에 묶임. 이제 칠지가 아주 어려운 질문을 하려는 것 같았습니다. 대학생들을 그윽히 바라보면서 말했습니다. 우리 마음은 이 몸에 어느 만큼 제약되어 있을까요? 우리 마음은 이 몸에 어느 만큼 기대어 있고 어느 만큼 묶여 있을까요? 과연 마음이 몸에 대한 기댐과 묶임에서 풀려날 수 있을까요? 대학생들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동안 자신들의 마음이 몸을 떠날 수 없고 몸이 아프면 마음도 따라 아프다는 것을 당연하게 여겨왔는데, 마음이 몸에 기대고 묶이고 제약되어 있다는 칠지의 말을 듣고는 새삼 그 뜻이 새롭게 다가오는 것 같았습니다. 그동안 자신들은 더우면 덥다고 추우면 춥다고 마음이 따라 휘둘리고, 목이 마르고 허기가 지면 마음이 따라 고통스러워하고, 몸자세가 불편하거나 몸에 닿는 감촉이 싫은 것이라면 마음은 따라 고통스러워하고 싫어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칠지의 말은 마음이 몸에 제약되고 묶여 있는데 어느 만큼 마음이 몸에 속박되어 있는지를 묻고 있었습니다. 대학생 1이 말했습니다. 질문의 뜻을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서 마음이 몸에 기대어 있고 묶여 있다는 말이 무슨 뜻인가요? 칠지가 대답했습니다. 비유하면 아주 깨끗하고 품질이 최상인 유리 보석이 있다고 해보겠습니다. 이 비유는 지금 경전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 최상의 보석이 여러 가지 빛깔의 실에 묶여 있습니다. 즉 최상의 유리 보석이 빛나고 있는데도 우리는 그것을 못 보고 보석을 묶고 있는 알록달록한 색깔의 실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음이 있다고는 하지만 마음을 제대로 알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고 이 몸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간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보석은 마음을 비유한 것이고 여러 색깔의 실은 몸을 비유한 것입니다. 이 말을 듣고 대학생 2가 말했습니다. 무슨 말씀이신지 이제 조금 이해했어요. 우리는 몸이 원하는 것이 전부 진실인 줄 알고 몸이 하라는 대로 한다는 뜻도 되겠네요. 그러고 보니 우리는 참 많이 몸에 기대어 있고 묶여 있네요. 몸이 아프면 마음도 괴롭고 몸이 늙고 병들면 마음도 늙어지고 매사에 의욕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을 보아요. 칠지는 잘 말씀하셨다면서 대학생 3을 바라보았습니다. 대학생 3이 머리를 긁적이며 멋쩍게 웃었습니다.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자 대학생들이 이번에는 칠지를 바라보았습니다. 칠지가 말했습니다. 사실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잘 모릅니다. 그러나 굳이 제가 이해하고 생각하는 것을 말씀드려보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최상의 보석은 마음을, 여러 가지 색깔의 실은 몸을 비유하셨다고 경전에 나오므로 이 몸은 참으로 다양한 빛깔의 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기 형상을 보는 이 눈은, 저기 소리를 듣는 이 귀는, 저기 냄새를 맡는 이 코는, 저기 맛을 맛보는 이 혀는, 저기 닿는 것을 감촉하는 이 몸은 참으로 갖가지 색깔의 실인 것 같습니다. 눈, 형상, 귀, 소리, 코, 냄새, 혀, 맛, 몸, 감촉에 따르는 무수한 즐거움에 빠지고 기대고 묶여서 마음은 제약되고 자유롭지 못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마음은 몸에 제약되고 묶여 있는 것 같습니다. 칠지가 계속 말했습니다. 우리들 범부가 몸에 제약되고 묶여 있는 모습들이 책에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한 예를 보면 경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배우지 못한 범부는 물질을 자아라고 관찰하고, 물질을 가진 것이 자아라고 관찰하고, 물질이 자아 안에 있다고 관찰하고, 물질 안에 자아가 있다고 관찰한다. 그러나 그런 그의 물질은 변하고 다른 상태로 되어간다. 그의 물질이 변하고 다른 상태로 되어가기 때문에 그의 아르마리, 여기서는 알식자 하는 그 식, 심의식 중에서 식, 아르마리는 물질은 변화한다는 생각에 휩싸인다. 그러면 물질은 변화한다는 생각에 휩싸여서 생긴 초조함과 해로운 심리 상태가 일어나서 그의 마음을 사로잡아 머문다. 마음이 사로잡혔기 때문에 그는 겁을 먹고 걱정하고 안절부절 못하고 그래서 취착에 의한 초조함이 있게 된다. 칠지의 말이 끝나자 대학생들이 그럼 우리는 어떻게 마음이 몸에 묶여 있는 데서 풀려납니까? 하고 물었습니다. 칠지는 부끄러운 듯 고개를 숙였다가 말했습니다. 저는 아직까지 그 문제의 답을 모릅니다. 그러나 괜찮으시다면 경전의 한 대목을 읽어보겠습니다. 하면서 칠지가 삼매경의 한 대목을 읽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물질을 즐기고 환영하고 거기에 묶여있다. 물질을 즐기고 환영하고 거기에 묶여있는 자에게 즐김이 일어난다. 물질을 즐기는 것이 바로 취착이다 또는 집착이다. 그러나 다른 어떤 사람은 물질을 즐기지 않고 환영하지 않고 거기에 묶여 있지 않다. 물질을 즐기지 않고 환영하지 않고 거기에 묶이지 않는 자에게 즐김이 소멸한다. 즐기는 것이 소멸하기 때문에 취착, 즉 집착이 소멸한다. 칠지가 읽기를 마치자 대학생들이 이제 돌아가야 할 시간이라고 했습니다. 대학생들은 긴 시간 동안 토론해 주셔서 감사하다며 칠지에게 고마워했고, 칠지는 대학생들을 만나 기뻤고 유익한 시간을 보냈다며 감사했습니다. 그러면서 칠지는 예전에 공부했던 것이라며 한번 참고삼아 읽어보시라며 대학생들에게 프린트 한 장씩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다승과 사람들에게도 한 장씩 주었습니다. 이윽고 칠지와 다승과 사람들은 빙청스님이 있는 곳으로 갔습니다. 빙청스님과 제자들은 아직도 자리에 앉아 수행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칠지와 다승과 사람들도 다른 나무 아래로 가서 앉아서 호흡을 관찰하기 시작했습니다.
다성은 빙청 선인이 가르쳐주신 길게 들이쉴 때는 길게 들이쉰다고 분명히 알고 길게 내쉴 때는 길게 내쉰다고 분명히 안다. 짧게 들이쉴 때는 짧게 들이쉰다고 분명히 알고 짧게 내쉴 때는 짧게 내쉰다고 분명히 안다는 구절을 떠올리며 호흡을 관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좀처럼 호흡에 집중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물러나지 않고 다시 정신 차리고 다시 정신 차리며 한 번이라도 호흡을 관찰하려고 애썼습니다.